안녕하세요. 마데꾸가 보고 있다의 마데꾸입니다. 이번에 갖고 온 게임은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이에요. 어, 저의 채널에서는 피파나 월드컵 게임들 많이 다루고 있죠. 음, 뭐 특별한 말씀을 드릴 게 없어요. 제가 <laughs> 뭐 이렇게 많이 아는 게 아니라서 그냥 담백하게 그냥 제 느낌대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월드컵 이천육, 이천육 월드컵 이거는 두 가지 버전으로 나왔어요. 피씨 버전하고 그 다음에 엑박 뭐 플스 뭐 이런 그 콘솔 버전으로도 나왔죠. 뭐 콘솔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대표적인 걸로는 뭐 그냥 그 플스나, 아, 플스 쓰리나 엑박 삼백육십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버-, 종, 버전이 달라가지고 엔진, 게임 엔진도 다 달라가지고, 어, 게임 내용이 좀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제 채널에서는 피씨 버전, 콘솔 버전 둘 다 다루고 있으니까 한번 비교하시면서, 어, 어떻게 다른지 찾아보시는 것도 재밌을 거예요. 게임을 이제 월드컵 뭐 한두 경기를 하면서, 어, 어떤 이제 느낌인지 한번 느껴보도록 하자고요. 자, 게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프랑크푸르트의 발트슈타디온 경기장은 오늘 경기가 치러지는 곳입니다. 전 세계 모든 지역의 팀과 팬들은 월드컵 본선을 향한 긴 여행을 이제 떠나게 됩니다. 이천육 년 역사적인 그 현장은 바로 독일입니다.
네, 전차군단 독일은 세 번 우승을 차지한 나라죠. 만일 이번 대회에서 우승하게 되면 독일은 사회 정상을 차지하게 되는데요. 독일이 목적을 달성하는 데 장애가 되는 것은 서른한 개의 세계 최강팀이죠.
그렇죠. 하지만 자국 팬들의 전폭적인 지원, 이것은 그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경기가 시작되려고 하고요. 모든 관중들 힘찬 응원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김남일, 팀 조직력이 돋보이는 패스.
세나야, 차가이, 세나야. 정말 훌륭한 수비인데요. 니봄베. 아, 골키퍼가 차단합니다. 골키퍼가 손으로 볼을 패스합니다. 아시모아사. 좋은 태클이었어요. 이제 반격입니다. 다시 공을 잡는 수비. 좋은 패스입니다. 옆쪽으로 볼을 가로챕니다. 좌우측 공격의 움직임이 빨라집니다. 자, 크로스 패스가 필요합니다. 골입니다. 정말 멋진 골!
아, 지능적인 플레이네요. 막기 힘든 구석으로 골을 성공시키네요.
점수 일 대 영 경기 계속됩니다. 로마오. 네, 정확하게 태클 들어가면서 공격권 가져옵니다. 정말 멋진 드리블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빨래줄과 같이 날아오면서 골인됩니다. 정말 시원합니다.
아, 골감각 타고났네요. 골문 구석으로 멋지게 골을 성공시키네요.
점수차가 점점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 점 더 앞서 나가면서 이 대 영 기록합니다. 아지아우누 공격권을 계속 지킵니다. 여러 선수들이 공격 진영으로 넘어와 있습니다. 오직 한 가지 막아내자 이 생각뿐일 거예요. 네, 패스 연결되면서 기회를 잡습니다. 좋은 수비입니다. 아세모아사 던지기로 경기 이어지겠습니다. 아주 멀리 걷어냅니다. 공격수 쪽으로 바로 연결됩니다. 좋은 패스. 로마오 아주 깔끔한 터치입니다. 샤가이, 세나야, 김동진, 샤가이, 로마오, 김진규. 이번 코너킥에서 골이 터질까요? 헤딩 골! 골이 터집니다. 수비에게 짧게 연결합니다. 이영표. 아, 태클로 상대팀 공격을 무산시킵니다. 네, 전반전 종료. 점수는 이 대 영입니다. 네, 주심 전반 종료를 선언합니다. 박문성 씨 사십오 분을 정리해 주시겠습니까?
네, 리드한 상태로 전반전이 끝이 나네요. 선수들은 이 결과가 끝까지 이어지길 바랄 텐데요. 첫 경기에서 승점 삼 점을 따낸다면 십육 강 토너먼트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게 되죠.
볼 뺏어내네요. 멋진 태클입니다. 뒤에서 공을 잡았습니다. 아, 위험지역에서 볼 뺏깁니다. 슈팅해야죠.
볼 가로, 네, 멋집니다. 크로스 패스로 들어온 공 잘 처리를 했습니다.
아, 정교한 슈팅이네요. 힘들이지 않고 비어있는 골문 구석으로 정확하게 골을 성공시키네요.
막은 것보다 허용한 골이 너무 많습니다. 좀 더 분발해야겠네요. 오늘 상당히 많은 득점 올립니다. 삼 대 영입니다. 로마오. 네, 태클 정확했어요. 이제 동료 공격수 쪽을 내다봅니다. 스로인 되겠습니다. 교체되어서 나오는 선수는 다소 반갑지 않은 표정을 짓지만 감독으로서는 아주 명쾌한 판단을 내린 겁니다. 샤가이, 아바요, 니봄베. 환상적인 태클입니다. 네, 좋은 슈팅 찬스입니다. 멋지게 걷어내니까 역시 감독의 표정이 훨씬 밝아지는군요. 쿠바디아, 로마오, 파울이군요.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박지성, 박주영, 수비 공을 처리합니다. 쿠바디아, 이제 한 명 남았습니다. 최종 수비수만 뚫는다면 골키퍼만 남게 됩니다. 계속 연결해 나갑니다. 슈팅까지 연결될까요? 밖으로 나가자 뒤에서 다시 수비 진영을 가다듬네요. 아, 저기서 공 뺏기만 잘 파고들고 있습니다. 네, 추가골.
아, 정말 대단한 스피드를 활용해서 경기장 전체를 가로지르네요. 공에 대한 집념이 대단해요.
시작하자마자 최고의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이제 막 경기장에 들어왔는데 말이죠.
사 대 영입니다. 승리가 눈에 보입니다. 세나야. 헤딩, 위험지역으로부터 볼을 멀리 처리합니다. 과연 최종 수비수를 뚫고 골키퍼와 정면 승부할 수 있을지. 득점 찬스. 아, 좋은 기회. 이번 코너킥을 기대해봐야겠습니다. 강슛! 골키퍼 헤딩슛을 손끝으로 걷어냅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 기회를 맞이합니다. 던지기 공격입니다. 박지성. 여러 선수가 공격으로 쇄도하고 있습니다. 네, 골키퍼 루즈볼 잘 처리합니다. 네, 멀리 차냅니다. 오르파데. 아지아우누. 아, 허리싸움 치열합니다. 볼 가져옵니다. 아, 저 선수 볼이 발에 붙어 다닙니다. 주심 골킥을 선언합니다. 출발이 아주 좋았습니다. 십육 강 진출 가능성을 한층 높입니다.
네, 첫 경기에서 승점 삼 점을 확보했다는 사실이 무엇보다 고무적인데요. 이제 남은 경기는 두 경기죠. 보다 편안한 마음으로 임할 수가 있게 됐어요.
자, 이렇게 월드컵 조별예선 첫 경기를 한번
박근성 씨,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오랜 시간 즐거우셨습니까? 저희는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해봤는데요. 어, 갑자기 애국가가 나와가지고 갑자기 숙연해져서요. 말이 갑자기 <laughs> 절어버렸네요. 아, 이렇게 그 경기가 끝나니까, 경기 시작 전에는 안 나오는 애국, 애국가가 경기가 끝나니까 나오네요. 예, 특이한, 어, 구성이에요. 자, 이게 피씨판 월드컵 이천육이고요. 그 이천육하고 피파 이천육하고 피파 이천칠의 중간에 나온, 어, 게임이다 보니까 엔진이 아무래도 피파 이천육하고 더 가깝지요. 그래서, 어, 딱히 이렇게 막 그 게임적으로 많이 달라진 거는 못 느끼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는요. 어, 어떻게 다른지, 이천육, 아, 피파 공육하고는 어떻게 다른지 한번 댓글로 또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월드컵 이천육이었고요. 저는 마대꾸입니다.